안동 콘서트서 깜짝 등장한 박서진. 오천 명 기립 박수. 나훈아도 놀란 무대 뒤 이야기? 세대 초월한 트로트 거장의 만남, 안동 콘서트장을 감동으로 물들이다. 그날 밤 안동 콘서트장을 뜨겁게 달군 것은 단순히 나훈아 대박 콘서트의 성공적인 개최만이 아니었다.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 나훈아를 응원하기 위해 깜짝 방문한 후배 가수 박서진의 진심, 그리고 이어진 선후배 간의 따뜻한 격려와 존경의 순간들이 더욱 깊은 인상을 남겼다. 세대를 뛰어넘고 음악 스타일은 다를지라도 노래에 담긴 진심과 열정으로 하나 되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영원한 매력을 다시금 확인시켜준 감동적인 밤이었다. 콘서트 이후 팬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이 언젠가 한 무대에서 듀엣곡이라도 선보인다면 그야말로 전율 그 자체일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빠르게 확산되기 시작했다. 특히 박서진이 나훈아에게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멋진 무대를 함께 만들어 보고 싶다는 긍정적인 의사를 내비쳤다는 후문이 전해지면서 팬들은 벌써부터 상상만 해도 소름 돋는 조합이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반세기가 넘는 세월 동안 트로트 외길을 걸어온 거장의 노련함과 묵직함, 그리고 젊은 패기와 새로운 아이디어로 트로트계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젊은 피의 만남은 그 자체만으로도 가슴 벅찬 기대감을 선사한다. 만약 이 두 거장이 한 무대에서 노래를 부른다면 이는 곧 한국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기념비적인 순간이 될 것이라는데 이견을 달 사람은 없을 것이다. 박서진 팬클럽 박서진 시대 스타의 선한 영향력을 잇는 아름다운 동행. 박서진의 이러한 따뜻한 마음과 긍정적인 영향력은 그의 팬클럽 박서진 시대에도 고스란히 반영되어 나타난다. 이미 널리 알려진 바와 같이 박서진 시대는 단순한 스타 응원을 넘어 적극적인 봉사와 나눔을 실천하는 팬덤 문화의 모범으로 손꼽힌다. 마치 가수의 선한 영향력이 팬들에게 자발적으로 이어져 사회 곳곳에 따뜻한 온기를 전파하는 듯한 인상을 준다. 가장 대표적인 예는 바로 경상북도 문경시에 위치한 장애인 거주시설 장평 로뎀의 집을 정기적으로 후원해온 꾸준한 활동이다. 박서진 시대 회원들은 이곳에서 생활하는 중증장애 아동들을 위해 지속적으로 물품과 급식비를 지원하고 직접 시설을 방문하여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따뜻한 사랑을 나누기 위해 노력해왔다. 이러한 아름다운 이야기는 이미 여러 차례 언론을 통해 보도되며 사회에 훈훈한 감동을 선사하기도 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최근 장평 로뎀의 집 내의 바이러스 감염 사례가 발생하여 박서진 시대의 직접적인 방문은 잠시 연기해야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팬들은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아이들과 함께 나누지 못하게 된 것에 아쉬움을 느꼈지만 무엇보다 아이들의 건강이 최우선이라는 생각에 이번에는 필요한 물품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계획을 변경했다.
아이들이 하루빨리 건강을 회복하여 다시 함께 웃고 떠들며 맛있는 음식을 나누고 싶다는 박서진 시대 회원들의 따뜻한 마음은 온라인 커뮤니티 곳곳에 고스란히 전해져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이러한 팬들의 모습은 단순한 스타 응원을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성숙한 팬덤 문화의 귀감이 되기에 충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가수를 향한 뜨거운 응원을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향한 따뜻한 사랑으로 확장하고 이러한 아름다운 팬 문화를 솔선수범하여 실천하는 점이야말로 박서진 시대가 더욱 주목받는 이유일 것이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 모든 나눔 활동이 박서진 본인의 직접적인 지시가 아닌 팬들이 자발적으로 뜻을 모아 실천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물론 박서진 역시 늘 기회가 될 때마다 자신을 응원해주는 팬들의 따뜻한 마음을 주변에 함께 나누어 달라고 부탁해왔고, 그가 몸소 보여준 겸손함과 배려심은 팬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었음이 분명하다. 결국 가수의 선한 영향력이 팬덤에 고스란히 전해지고 그 팬덤이 다시 사회를 향해 끊임없이 나눔을 실천하는 아름다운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진 셈이다. 이처럼 박서진이 무대 밖에서 보여주는 따뜻한 마음과 행동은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에너지와 뛰어난 가창력 못지않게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심어주고 있다. 나훈아도 감탄한 박서진의 인품, 훈훈했던 콘서트 뒷이야기. 안동 콘서트 현장에서 대선배 나훈아에게 깜짝 인사를 전하며 스태프들에게까지 세심한 배려를 아끼지 않았던 박서진의 모습은 그가 단순히 실력 있는 트로트 가수를 넘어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이자 따뜻한 인간미가 빛나는 인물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나훈아 역시 이러한 후배 박서진을 보며 될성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다르다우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는 후문이다. 선배의 칭찬에 박서진은 한껏 겸손해하며 더욱 열심히 노력하여 좋은 노래로 보답하겠다 는 굳은 의지를 내비쳤다. 이러한 겸손하고 진솔한 다짐은 언젠가 두 사람을 한 무대에서 만날 수 있게 만들지도 모른다는 기대를 낳으며 트로트 팬들에게 설렘 가득한 기다림을 선사하고 있다. 한편 이날 안동 콘서트를 다녀간 관객들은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해 생생한 현장 후기를 쏟아냈다. 정말 우연히 박서진 씨를 봤는데 팬들은 물론 스태프들까지 살뜰하게 챙기는 모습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 콘서트 뒤편에서 선후배 가수가 나누는 대화를 엿들었는데 왜 두 분이 그토록 존경과 사랑을 동시에 받는지 알 수 있었다. 비록 즉흥적인 듀엣 무대는 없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두 사람 모두 대단한 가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 등의 감동적인 후기들이 주를 이뤘다.
사진과 영상 클립을 통해 현장 분위기를 접한 누리꾼들조차 직접 현장에 갔더라면 더욱 큰 전율을 느꼈을 것 같다 며 부러움을 표하기도 했다. 세대 아우르는 트로트의 힘, 아름다운 팬덤 문화까지. 사실 트로트 장르는 한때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최근 들어 젊은 가수들의 활발한 활동과 기성세대 가수들의 든든한 지원 덕분에 한층 다채로운 색깔로 거듭나고 있다. 나훈아와 같은 전설적인 존재가 묵직한 뿌리를 지켜주고 박서진과 같은 젊은 스타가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는 모습은 트로트계가 앞으로도 끊임없이 진화하고 발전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긍정적인 신호이다. 게다가 박서진의 팬덤 박서진 시대처럼 자발적으로 사회공헌 활동을 실천하는 아름다운 팬덤 문화까지 확산되고 있다는 점은 더욱 고무적인 현상이다. 서로 다른 세대와 취향을 아우르며 따뜻한 마음으로 이어진 이들의 관계는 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위로와 희망을 주는 음악의 본질적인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한다. 안동 콘서트 현장에서 시작된 작은 기적과 감동은 오랫동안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을 것이다. 그리고 그 감동의 중심에 있는 박서진과 나훈아, 두 아티스트의 다음 만남과 박서진 시대의 따뜻한 나눔 활동에 대한 기대와 관심은 앞으로 더욱 커져갈 것으로 보인다. 세대를 초월한 두 트로트 거장의 콜라보 무대가 현실로 이루어진다면 이는 한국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감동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비록 지금 당장은 작은 변수들이 존재할지라도 음악을 통해 따뜻한 감동과 선한 영향력을 나누고자 하는 가수와 팬들의 진심은 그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이 더욱 확고해진다. 가수와 팬, 그리고 사회가 함께 어우러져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선순환 속에서 앞으로도 많은 이들이 웃고 감동하는 순간들이 계속 이어지기를 기대해본다. 박서진의 진심과 그를 응원하는 사람들의 따뜻한 열정이 안동의 밤하늘을 넘어 더욱 큰 울림으로 퍼져나가기를 소망하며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따뜻한 위로와 즐거움을 선사했기를 바란다. 앞으로도 나훈아와 박서진을 비롯한 많은 트로트 아티스트들이 어떤 무대와 음악으로 우리에게 감동을 선사할지, 또 그들의 팬덤은 어떤 아름다운 나눔을 실천할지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린다. 음악이 가진 힘은 결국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연결해주는 것이라고 믿으며 다음에 더욱 풍성하고 감동적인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들 보내시길 바란다. 그날 밤 안동 콘서트장을 가득 채운 열기는 단순한 공연의 흥분을 넘어선 깊은 감동과 여운을 남겼습니다. 트로트 대부 나훈아를 응원하기 위해 깜짝 방문한 후배 가수 박서진의 진심 어린 마음과 세대를 초월한 두 가수의 따뜻한 격려와 존중은 현장을 더욱 훈훈하게 만들었습니다.
음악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선후배가 서로 교감하고 응원하는 모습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시대를 넘어 영원히 지속될 수밖에 없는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꿈틀대는 콜라보 기대감, 트로트 역사의 새로운 페이지를 쓸까? 콘서트 이후 팬들 사이에서는 나훈아와 박서진 두 거장이 한 무대에서 듀엣곡을 부르는 상상만으로도 전율이 느껴진다는 기대감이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연륜과 깊이를 겸비한 국민 가수와 젊은 에너지와 새로운 시도로 트로트계의 활력을 불어넣는 트로트 신성의 만남은 그 자체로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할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두 사람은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멋진 무대를 함께 만들어보자는 긍정적인 의사를 내비쳤다고 전해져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반세기가 넘는 시간 동안 트로트계를 지켜온 거목과 패기와 열정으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젊은 피의 조화는 상상 그 이상일 것이라는데 이견을 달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만약 이들의 콜라보 무대가 현실화된다면 이는 한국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기념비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박서진 팬클럽 박서진 시대의 아름다운 나눔 실천. 박서진의 따뜻한 마음씨는 그의 팬클럽 박서진 시대에도 고스란히 이어져 아름다운 나눔 문화로 꽃피어나고 있습니다. 단순한 스타 응원을 넘어 사회 곳곳에 따뜻한 온기를 전하는 봉사와 나눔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박서진 시대는 팬덤 문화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문경에 위치한 중증장애인 시설 장평 로뎀의 집을 정기적으로 후원해온 것은 박서진 시대의 대표적인 선행 사례입니다. 이곳의 아이들을 위해 꾸준히 물품과 급식비를 지원하고 직접 방문하여 따뜻한 시간을 함께 보내며 사랑을 나누려는 노력은 여러 차례 언론을 통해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시설 내 바이러스 감염 사례 발생으로 직접 방문이 잠시 연기되었지만 팬들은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아이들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필요한 물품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계획을 변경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아이들의 빠른 회복과 다시 함께 웃으며 음식을 나누고 싶다는 박서진 시대 회원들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글들이 이어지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가수를 향한 순수한 응원을 타인을 향한 따뜻한 사랑으로 확장하고 이러한 성숙한 팬 문화를 솔선수범하여 실천하는 박서진 시대의 모습은 팬덤 문화가 나아가야 할 긍정적인 방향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가수의 선한 영향력, 팬덤을 넘어 사회로. 더욱 놀라운 점은 이러한 모든 나눔 활동이 박서진 본인의 직접적인 지시가 아닌 팬들이 자발적으로 뜻을 모아 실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박서진 역시 늘 팬들의 따뜻한 마음에 감사하며 그 사랑을 주변에 함께 나누어 달라고 부탁해왔습니다.
그의 겸손하고 배려 깊은 행동은 팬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었음이 분명합니다. 결국 가수의 선한 영향력이 팬덤에 전달되고 그 팬덤이 다시 사회를 향해 끊임없이 나눔을 실천하는 아름다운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모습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 보여주는 그의 진솔하고 따뜻한 인간적인 면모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나훈아도 감탄한 박서진의 인품. 안동 콘서트 현장에서 대선배 나훈아에게 예의 바르게 인사를 건네고 스태프들까지 세심하게 챙기는 박서진의 모습은 그가 단순히 실력 있는 트로트 가수를 넘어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이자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인간적인 인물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나훈아는 이러한 후배 박서진을 보며 될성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다르다라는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선배의 따뜻한 격려에 박서진은 더욱 겸손한 자세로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노래로 보답하겠다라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들의 아름다운 선후배 관계는 트로트 팬들에게 훈훈한 감동을 선사하며 언젠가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낼 멋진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콘서트 후기 쏟아져 감동과 여운 공유. 안동 콘서트를 다녀간 관객들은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해 생생한 현장 후기를 쏟아냈습니다. 우연히 콘서트장에서 박서진을 보았는데 팬들뿐만 아니라 스태프들까지 세심하게 챙기는 모습에 감동했다는 이야기, 콘서트 뒤편에서 나훈아와 박서진이 나누는 대화를 엿들었는데 왜 두 사람이 그토록 존경과 사랑을 받는지 알 수 있었다는 후기 등이 대표적이었습니다. 비록 즉흥적인 듀엣 무대는 없었지만 두 가수가 보여준 서로에 대한 존중과 따뜻한 마음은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사진과 영상 클립을 통해 당시의 감동을 접한 사람들은 현장에 가지 못한 아쉬움을 표현하며 다음 만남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세대를 아우르는 트로트의 아름다운 조화. 트로트 장르는 한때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최근 젊은 가수들의 활발한 활동과 기성세대 가수들의 든든한 지원 덕분에 더욱 다채로운 매력을 지닌 장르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나훈아와 같은 전설적인 존재가 묵직한 뿌리를 지켜주고 박서진과 같은 젊은 스타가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는 모습은 트로트계의 밝은 미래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박서진의 팬덤처럼 자발적으로 사회공헌 활동을 실천하는 등 팬 문화까지 함께 성장해 나간다는 점은 더욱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서로 다른 세대와 취향을 아우르며 따뜻한 마음씨로 이어진 이들의 관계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위로와 희망을 주는 음악의 본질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줍니다.
안동 콘서트 현장에서 시작된 작은 기적과 감동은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아름다운 이야기로 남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박서진과 나훈아, 두 아티스트의 다음 만남과 박서진 시대의 따뜻한 나눔 활동에 대한 기대와 관심은 앞으로도 더욱 커져갈 것입니다. 세대를 초월한 두 트로트 거장의 콜라보 무대가 실현되는 날, 한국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감동적인 순간이 펼쳐질 것이라는 희망을 품어봅니다. 지금 당장은 작은 변수들이 있을지라도 음악을 통해 따뜻한 마음과 선한 영향력을 나누고자 하는 가수와 팬들의 진심은 변함없이 빛나고 있습니다. 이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앞으로도 오랫동안 이어지기를 응원하며 다음 소식을 기대해봅니다. 안동 콘서트의 열기가 식기도 전에 그날 밤의 감동적인 순간들은 팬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 대부 나훈아를 깜짝 방문하여 존경과 응원의 마음을 전한 후배 박서진의 모습은 단순한 콘서트 게스트 출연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아름다운 미래를 엿볼 수 있는 감동적인 장면으로 남았습니다. 세대와 음악 스타일은 다르지만 노래에 대한 뜨거운 열정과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하나 되는 두 사람의 모습은 트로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콘서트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두 분이 함께 듀엣곡을 부르는 모습을 꼭 보고 싶다, 트로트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만한 조합이다, 상상만 해도 전율이 흐른다 등의 뜨거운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나훈아 역시 박서진의 깜짝 방문에 깊은 감동을 받은 듯 될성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다르다라며 후배를 칭찬했고, 박서진은 이에 겸손한 태도로 화답하며 앞으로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두 거장의 훈훈한 모습은 트로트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으며 언젠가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낼 멋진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고조시켰습니다. 한편 박서진의 선한 영향력은 그의 팬클럽 박서진 시대를 통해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스타 응원을 넘어 자발적인 봉사와 나눔을 실천하는 팬덤 문화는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문경 장평 로뎀의 집에 대한 꾸준한 후원은 박서진 시대의 따뜻한 마음씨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중증장애 아동들을 위해 물품과 급식비를 지원하고 직접 방문하여 사랑을 나누는 팬들의 모습은 언론을 통해 여러 차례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시설 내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해 직접 방문이 잠시 연기되었지만 팬들은 준비했던 음식을 나누지 못하는 아쉬움에도 불구하고 아동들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필요한 물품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계획을 변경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아동들의 빠른 회복과 다시 함께 웃으며 음식을 나누고 싶다는 팬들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글들이 이어졌고, 이는 팬덤 문화의 긍정적인 힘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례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처럼 가수의 선한 영향력이 팬덤으로 이어지고 팬덤의 자발적인 나눔 활동이 사회 곳곳에 따뜻한 온기를 전하는 선순환 구조는 박서진과 박서진 시대가 함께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문화입니다. 박서진 스스로 팬들에게 주변을 돌아보고 함께 나누는 삶의 가치를 강조해왔으며 그의 겸손하고 배려 깊은 행동은 팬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